광주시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건설 근로자들의 체불임금 해소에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광주시가 시월 칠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가을철 무등산 정상 개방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천십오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의 일반 분양 천사십사 대 청약 접수가 평형별 최고 경쟁률 십이 점 오 대 일을 보이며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티엔 뉴스입니다. 광주시가 추석 명절을 앞두고 건설 근로자들의 체불임금 해소에 적극적으로 나섭니다. 광주시는 오는 이십팔 일까지 근로자들의 체불임금 해소 대책반을 운영하고 이십사 일부터는 관급공사 체불임금과 불공정 하도급 근절을 위해 서른 명의 범시민 명예감시관을 위촉해 운영합니다. 범시민 명예감시관은 건설협회와 건설노조, 시민단체 추천으로 구성되며 시와 공사공단에서 발주한 관급공사에 체불임금과 불법 하도급 등을 감독기관에 제보합니다. 또한 원청업체의 대금 지급 내역을 공사업체 근로자들이 볼 수 있는 장소에 게시하고 이 지급대금이 노임과 장비대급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수시로 점검합니다. 아울러 시 관급공사에 대해서도 삼백삼십오억 이천칠백만 원의 공사대금을 조기 지급해 건설 근로자와 하도급 업체들의 어려움을 덜어줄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시월 칠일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 가을철 무등산 정상개방 행사를 개최합니다. 이번 무등산 정상개방은 올해 들어 세 번째 개방하는 것으로 개방 노선은 서석대에서 부대 후문을 통과해 부대 정문으로 나오는 영 점 구 킬로미터 코스입니다. 시민 누구나 개방 행사에 참여할 수 있으며 무등산 정상은 군부대 영내이기 때문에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해야 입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통제구역 출입과 군사시설 촬영을 자제하고 인화물질은 휴대할 수 없습니다. 이천십오 광주 하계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의 일반 분양 천사십사 세대의 청약 접수가 평형별 최고 경쟁률 십이 점 오 대 일을 보이며 마감했습니다. 금융결제원에 따르면 이번 분양은 총 세 개 단지 열여덟 개 주택평형의 청약을 받았으며 이 중 열여섯 개 평형은 분양 현장에서 마감됐고 사십 평형도 오 점 육칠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이천육백이십삼 명의 청약자가 몰려 전체 평균 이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였으며 선호 타입의 경우에는 최대 십이 점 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하계 유니버시아드 선수촌 아파트는 오는 이십 일 당첨자를 발표한 후 이십오 일에서 이십칠 일 계약 체결을 마칠 예정입니다.
다음은 지티엔 단신입니다. 광주시가 구월 사일부터 시월 십육일까지 광주 엔지오센터에서 진행되는 제일 기 광주시민평화통일 아카데미 수강생 서른 명을 모집합니다. 이번 아카데미는 남북 교류 전망과 평화통일에 대한 시민 공감대를 형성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구월 삼십일까지 광주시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광주평화통일교육센터에 팩스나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김치의 전통 계승과 세계화를 위해 올해의 김치 콘테스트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제십구 회 광주 세계 김치문화축제 행사의 일환으로 개최되는 이번 콘테스트는 김치 가공업체와 개인 분야 등 두 개 부문으로 나누어 개최되며 부문별 우수자에게는 최고 대통령상과 상금 삼백만 원이 주어집니다. 신청 희망자는 오는 이십일일까지 신청서와 레시피 등을 시청 광주세계 김치문화축제 사무국으로 방문이나 우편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제이 차 광주폴리 프로젝트의 일환으로 진행되는 서도호 작가의 틈새 호텔 체험 희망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이천십이 광주 비엔날레 입장권 소지자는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선정 시 광주 전역 틈새에 설치되는 유랑식 호텔에 일 박 무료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신청 희망자는 오는 이십일까지 광주 비엔날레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다운받아 방문이나 이메일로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지티엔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